풍성한 헤어 인모가발 부분가발 스타일체인지. 이 제품은 뿌이뿌이가발 보니펌 인모 가발입니다. 이 가발은 세련된 브라운 계열 색상으로 전체 가발 형태이며 웨이브가 있는 단발, 중단발 디자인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서는 자연스러운 착용감과 우수한 스타일링이 자주 언급되었고, 특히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는 크기가 맞지 않아 불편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기분 전환용으로 적합한 가발로 보이며 손질도 용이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모떼퀸 탑볼륨 와이드 정수리 부분 감쪽이 인모 가발은 중년 여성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인모로 제작되어 자연스러운 느낌을 자아내며 정수리 부분을 효과적으로 커버해줍니다. 부분 가발이기 때문에 사용이 간편하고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품의 품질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고 특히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돋보입니다. 중년 여성분들에게 자신감을 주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씨엔 여성정수리 백 퍼센트 인모 수제 메쉬 부분 가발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여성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부분 가발 형태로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인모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뛰어나고 통기성 또한 우수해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가발의 색상은 자연흑색으로 다양한 헤어스타일과 잘 어울립니다. 간편한 착용 방식 덕분에 매일 아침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제품의 포장은 튼튼하고 고급스러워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정수리 부분의 볼륨감을 더해주어 자신감을 높여주는 이 가발, 고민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